아, 반갑습니다. 유튜버 시청자 여러분들. 네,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는 어, 아크 실험실은 아닙니다. 네, 실험실은 아니고 여러분들의 조금 특별한 공룡을 저희가 선보일 건데, 네, 그, 어, 잠시만요. 제가 한 번에 taming 할 수 있는 명령어를 좀 해놓고요. 어, 소환해주세요.
네.
아, 예, 여러분들 인도미누스 렉스입니다. 네, 요번에 이제 아크 유저가 만든, 오오오, 어, 저희가, 저희가 일단 치트를 미리 쳐놔가지고 일단 죽진 않습니다. 일단은, 네, 그 아크에 있는 외국인 유저가, 네, 제가 볼 땐 약간 기가노토사우루스에게 스킨을 입힌 형식으로 만들어진 것 같고요. 일단은, 어, 굉장히 퀄리티가 어마어마합니다. 울음소리까지 일단 돼 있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한번 taming 해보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Taming이, 어, 이거 앞에 치, 어, 됐나요? 이거 앞에 치트를 붙여야 되나, taming 하려면?
네, 아마도 그럴 겁니다.
아, 잠시만요. 치트 치고, 아, 됐습니다. 아, 조련에 성공했다. 인도미누스. 크, 오지구열. 아, 됐습니다. 네, 이제 인도미누스 렉스가, 아, 레벨 삼백이고요. 와, 미쳤다. 야, 레벨 삼백이야. 이거 안장 있나요?
네, 제가 뿌릴 테니까 이쪽으로 받아가세요.
네. 네, 인도미누스 렉스 안장까지 구현이 되어 있고요. 일단은 이 손에 달린 이, 이 깃털 같은 게 영화에서도 있어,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런 게 있었나? 있었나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clears throat> 안장을 타, 잠깐만, 일단 안장을 원시 인도미누스 새들 딱 하면은, 와, 퀄리티 진짜 대박이다. 잠깐만, 어, 어떻게 타야 되지? 잠시만요. 이 일반 공룡하고 좀 다, 아, 됐다. 타기. 와! 어, 스탯을 한번 볼까요? 와, 체력 삼만 삼천백오십에 공격력 이백이십오. 네, 지금 일단 이 모드를 적용하게 되면 야생에서도 이 공룡을 부릴 수 있습니다. 이 공룡을 부릴 수 있고, 지금 뭐 이 모드를 받아놓기 시작하면은 그 야생에서도 리스폰이 된다고 합니다. 아, 일단 굉장히 스피드가 빠르고요. 네, 좀 이 인도미누스를 가지고 좀 여러가지 이제 좀 사냥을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좀 사양이 조금 딸려가지고 좀 더 퀄리티 있게 지금, 네, 퀄리티 있게 지금 이 인도미누스가 약간 조금 뭐라 그래야 될까, 약간 좀 덜 선명하게 나오는데 좀 이런 부분 좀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어, 뭐야? 네, 일단 이게 울음소리입니다. 어, 네, 울음소리까지 구현이 돼 있는데 약간 우는 포즈는 구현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인도미누스 렉스가 우는 이 반경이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멀리서도 들려요. 얘 울음소리가. 네, 근데 멀리서도 들리고 약간 좀 아래로 조금 기울어진 것 같은데, 자, 한번 공격력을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공격? 헉? 뭐야? 한 방이야? 응, 트리케라톱스 한 방. 제가 좀 인도미누스를 이용한 이제 아크 실험실은 제가 나중에 이제 좀 기획을 해볼 예정이고, 오늘은 약간 이 인도미누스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방. 아, 카르모네미스 한 방. <laughs> 어, 어, 여기 맞네요. 어, 렉스. 와! 야, 미친, 뭐야? 아, 이거 너무 센 거 아니야? 아, 근데 하기사 레벨이 삼백이니까. 와, 공격 좀. 예, 지금 삼백에서 안 올라가고 얘도 한 방일 것 같은데? 어, 파라케라테리움. 얘도 진짜 센 초식 공룡. 이게 제가 볼 때는, 어, 뭐야. 어, 영화 때와 같이 제가 볼 때는 진짜 이, 어, 이 인도미누스 렉스가 하이브리드 공룡이지 않습니까? 어, 그렇게 해서 약간 이 하이브리드 공룡이다 보니까 이 자연에서 이 인도미누스를 이길 만한 공룡이 없는 것 같아요. 예, 메가네로부터 해서 그냥 공격하는데, 예, 그냥 공격하면 그 공격에 있는, 그 반경에 있는 모든 공룡이 다 죽습니다. 네, 지금 어마어마한 공격력을 자랑하고, 일단 뭐 사르코도 있네요. 일단 조금 인도미누스를 가지고, 아우, 야, 너무 세다. 와. 어, 잠깐만. <laughs> 야, 거의 근 최강이네. 어, 잠깐만. 어우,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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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잠시만요. 일단 뭐 티라노라든지 일단 다른 대형 공, 그리고 이제 이거 지금 뭐 계속 시프트를 누르고 다니는데 엔간에서는 스태미너가 달질 않아요. 예, 그리고 지금 거의 모든 초식 공룡들이 다 도망가는 것 같아요. 얘 보고. 어, 그냥 뭐 공격기 누르면은 뭐 다 죽습니다. 예. 어마어마하고요. 뭐 여기 지금 정가에도 있죠. 일단 뭐 가능한 모든 공룡을 한번 다 잡아보죠. 예, 파키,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잡아내고요. 오, 저 앞에 스피노사우루스 있네요. 한번 울어주고요. 어, 돌리격 그대로 돌격. 오, 저 브론토 있다. 일단 정가이들 다 잡고. 아, 스피너 한 방. 아, 레벨이 삼백이라 그런가? 왜 이렇게 레벨이 높지? 어, 브론토. 오, 야, 브론토 근데 한 방은 아니다, 얘. 어, 아, 한 방이구나. 그럼 다시 한번 해보자. 어, 개빡쳤는데? 아, 어, 브론토 한 방. <laughs> 어, 기력 찍자. 와, 기력이 사천팔백이야. 기본 스탯이.
야, 자연에서 이 인도미누스 렉스를 이길 만한 공룡은 없네요. 예. 어, 지금 일단 아직까지 티렉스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티렉스 한번 만나야 되는데, 일단 랩터 잡고요. 어, 파라케라티움, 파라케라리티움. 어, 이름도 개어렵네. 일단 저 파라케라리티움 같은 저 초식공룡도 나중에 실험실에 나올 거지만, 어, 저 초식공룡도 지금 굉장히 강력한 편에 속한 공룡이에요. 네, 지금 초식공룡 중에 거의 최강이라는 소리 듣고 있거든요. 저것도 뭐 이제 실험을 할 테지만, 일단은 뭐 도도, 도도 잡고, 어, 야. <laughs> 야, 근데 야무지다. 어, 진짜 그냥 이, 그냥 물은 물면 다 잡네. 산삼님 어때요?
예. 어, 지금 이게 너무 커가지고, 어, 다른 애들이 개미 똥구멍, 개미 똥구멍 마냥 보일 수도 있겠지만은, 그냥 잠깐 즐기기엔 좋을 것 같네요.
예.
뭐, 보스레이드 같은 거나.
어, 어, 뭐야 여기가? 어, 뭐지? 여기 못 지나간다는 소린가? 뭐야 여기? 무슨 맵 경계면 같이 돼 있네? 어, 다 죽어. 그냥 다 죽어! 다 죽어. 아니야, 나 여기 지금 그대로 있다. 아, 여러분들 갑자기, 갑자기 튕겼어요. 네, 갑자기 튕겼고, 제가 볼 때 이 경계면을 넘어가면 안 되나봐요. 뭐지? 저 경계면 같은 거? 아, 혹시 모르니까 그냥 안 넘어가겠습니다. 어, 뭐야, 저 갑자기 저 빨간색 경계면 같이 돼 있었는데 여기 넘어가니까 뭐 위험하다는 뜻인가? 일단은, 어, 일단 좀 티렉스를 한번 잡아보고 싶거든요, 얘로. 근데 좀 티렉스가 안 보여요. 어, 맞아. 디메르, 디메, 디메트로노돈이라고 해가지고 등에 약간 스피노사우루스 같이 돌기난 애도 얘도 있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어우, 야, 렉 보세요, 지금. 네, 사르코 다 잡아 죽이고. 어, 일단은, 어, 야, 근데 너무 세다. 와. 내가 봤을 때 아크는 공격, 공격력 이런 게 없는 것 같아. 그냥 공격력이 이백삼십이라고 찍혀도 너무 세니까. 파키 잡고. 와, 여기 스테고도 있네요. 아, 티라노 한번 잡아보고 싶은데, 진짜. 제가 나중에 뭐, 뭐 들려드릴 테지만, 오, 오, <laughs> 죽어있는 거 봐. 이 인도미누스 울음소리가 엄청나게 멀리, 멀리서도 들려요. 그래가지고, 뭔 소리야? 뭐야? 어, 다른 인도미누스가 있는 줄 알았어요. 왜 갑자기 인도미누스 목소리가 또 들렸지? 아, 일단 이 습지대를 좀 나가고 싶은데. 어, 그냥, 야, 그냥 나 지나다니기만 해도 메가네우라가 그 거대 잠자리가 죽어. 개웃겨. 야, 이거 완전 맹그로브 숲이잖아.
딴 데 가야겠는데? 어, 티렉스에 없니? 어, 오, 야, 똥도 넣어. 네, 저희가 좀 다른 공룡들을 소환해가지고 좀 테스트해보고 싶지만, 예, 그건 이제 추후에 아, 아크 실험실을 위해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기가노토도 싸우면 안 될 것 같거든요. 어, 지금 기가노토도 이 정도면 싸우면 안 돼요, 지금. 어, 와, 뭐 그냥 이렇게 숲 옮겨 다니는 것도 뭐 문제가 안 되네요. 예, 뭐 숲에 뭐가 있건 간에. 어우, 좀 렉은 걸리지만, 어, 이렇게 숲 돌파하는 것도 문제가 없고. 어, 어, 다 부셔, 다 부셔. 어, 평화로 나왔습니다. 어. 와. 와, 진짜 극악무도하게 생겼다. 어, 렉 봐, 렉 봐. 어, 티렉스는 진짜 없는 것인가. 뭔 소리야? 저희, 저희 산사님, 저 따라다니고 있어요?
네. 아, 저도 샘 나가지고 한 대 뽑았습니다.
제 지금 제 근처에 있어요?
네, 어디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번 울어보세요. 오른쪽 길로, 오, 오른쪽 클릭으로.
저는 안 되네요.
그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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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게 안 될 리가 없고요. 그, 그 뭐냐, 내 근처에 있는 줄 알았어. 울음소리가 들리길래.
음, 일단은 보이지가 않네.
어, 저기 카르노 있다, 카르노. 어, 다 죽어. 응, 다 죽어. 어, 카르노 너도 죽어. 어, 카르노 뒤져. 아, 티라노를 정말 만나보고 싶었는데, 어, 티라노가 없네요. 혹시 티라노 명령 아시나요?
티라노가, 네, 잠시만요.
아마 그 준 치트창에 있을 텐데, 아, 제가 외워놨다가. 어, 뭐야? 에? 뭐야? 얘 떨어지니까 갑자기 피 반피 달았어, 낙댐으로. 아, 맞아. 그리고 여러분들 인도미누스가 그 광폭화 기능이 있어요. 똑같이 낙댐을 받게 되면은, 저기 보시면은 얘가 이제 광폭화 기능이 되면은 이제 주인 공격합니다. 예, 그거는 뭐, 뭐 낙사를 해야 보여줄 수 있어서. 어, 그냥 옮겨 다니니까 그냥 컴퓨 계속 죽는. 아, 근데 이거 진짜 뭐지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들어가면 튕긴다는 건가? 뭐야 이거? 아, 무서우니까 안 가야겠다. 네, 여러분들 뭐 이렇게 해서 일단은 뭐 인도미누스의 모든 것을 다 보여드렸고, 이 인도미누스는 아크 기본에는 없고요. 그 여러분들이 모드를 다운받으셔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아크, 아크 서버, 아크가 서버 자체를 워낙 팔기가 힘들게 돼 있어가지고, 네, 인도미누스 렉스, 어, 어, 다이어베어 있네요 여기. 어, 베어도 한번 죽여줘야지. 어, 죽어? 어, 다이어베어.
어, 뭐 티렉스는 제가 나중에 한번 공룡 실험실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좀 엔딩을 한번 찍을게요. 네, 됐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인도미누스 렉스를 제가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 일단은 엄청난 공격력과 스피드를 자랑하고 엄청난 또 스태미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어, 어, 뭐죠? 어, 왜 이러죠? 어, 와, 일단은 퀄리티 정말 백 점이고요. 진짜 이대로 그냥 아크에 옮겨도 정말 괜찮을 것 같은 약간, 예, 그 정도의 퀄리티로 만들어졌습니다. 뭐 이제 추후에 이제 또 인도미누스를 이용한 여러가지 테스트를 해볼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이만 여기서 녹화를 마치겠습니다. 네, 서버 도와주신 산삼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다음 녹화 때 봬요.
예, 감사합니다.
바이바이.